하, 이걸 어떡하지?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아, 그래. 그럼 되겠네. 안녕하세요, 쿠킷입니다. 오늘은 냉동실에 묵혀놓은 이 냉동 블루베리를 처리할 방법을 가져왔는데요. 바로 가보시죠. 먼저 냄비에 씻은 블루베리를 넣고 설탕과 블루베리의 비율을 1:1에서 1:2가 되도록 설탕을 넣어주세요. 약불로 켜서 잘 저어주면 어느 순간 설탕이 녹고 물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제 블루베리를 모두 으깨줄 건데요. 저는 감자 으깨는 걸 사용했어요. 이대로 팔팔 끓이면서 수분을 날려주면 됩니다. 점도는 취향에 맞게 해주면 되는데 저는 수분이 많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수분을 최대한 날렸어요. 그럼 쫀득쫀득한 블루베리 콩피르 완성! 진짜 쫀득하고 달달하고 너무 맛있어요.
쿠킷.
이제 이걸 가지고 티라미수를 만들 겁니다. 오랜만이죠? 먼저 크림치즈 250g, 생크림 250g, 슈가파우더 80g, 애매하니 그냥 남는 거 다. 여기에 계란 노른자 4개, 계란 껍질 스킬! 다들 할 줄 알죠? 안되면 깨끗이 씻은 손으로 건져도 되고 페트병을 이용해서 분리해줘도 됩니다. 재료를 다 넣고 휘핑기를 이용해서 거품을 쳐주는데 이렇게 거품이 떨어지지 않으면 완성! 여기에 블루베리 콩피르를 넣고 한 번 더 휘핑해주면 블루베리 크림 완성! 이제 그릇에 우유를 붓고 레이디스 핑거를 적셔서 용기에 맞게 잘라 넣어주세요. 그 위에 블루베리 크림을 올리고 다시 레이디스 핑거 올리고 블루베리 콩피를 올리고 다시 크림 올리고 블루베리로 장식하면 블루베리 티라미수 완성!
쿠킷! 차갑게 하는 과정에서 조금 습기가 찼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레이디스 핑거 비스킷이랑 블루베리가 있어서 그냥 생각한 게 블루베리 티라미수 맛은 어떨까? 실은 한 번도 먹어본 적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처음 해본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맛이 너무 궁금하고 이게 파는지도 안 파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시중에 이런 게 있나 할 정도로 궁금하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베리만. 역시 블루베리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냉동 블루베리 씻고 먹어야 되는 거 알죠? 저도 아까 씻어서 사용했는데 꼭 씻고 먹어야 돼요. 먼저 떠보겠습니다. 와, 색깔 보이세요? 그냥 커스터드 크림에다가 블루베리, 아까 그 콩피르, 블루베리 콩피를 넣고 이렇게 저어주기만 했는데도 이런 색깔이 나와요. 그래서 누가 봐도 이거 블루베리다 하는 색이죠. 와, 엄청 달아요. 엄청 달아서 실은 저 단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너무 행복하고 피로가 싹 날아가는 맛이에요. 진짜 피곤하고 힘들 때, 너무 스트레스 받을 때 먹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 크림에서 블루베리 향이 엄청 많이 나요. 와, 블루베리 콩피르는 냉동 블루베리를 1kg 정도 사면은 많이 못 먹을 때가 많아요. 근데 이렇게 졸인 다음에 이렇게 크림에다가 섞어서 먹어도 괜찮고, 그냥 토스트에다가 크림 바르고 콩피를 얹고 그냥 먹어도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한번 그렇게 꼭 해보세요. 와, 제가 여기 이 빵을 레이디스 핑거를 커피가 아니라 우유에다가 절였어요. 그래서 커피에다가 만약 절였으면 좀 안 어울렸을 텐데 우유에 절여가지고 블루베리 향이 그렇게 블루베리 향을 이렇게 방해하지도 않고 잘 조화롭게 섞이는 것 같아요. 되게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와, 내가 그리고 콩피를 하나씩 넣었죠. 한 스푼씩 넣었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뭔가 좀 부족할 수 있는 블루베리의 맛을 채워주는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난 단 거 싫어 하면은 조금 안 좋아하실 수 있는데, 단 거를 좋아하신다, 아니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아니면은 아메리카노랑 좀 먹고 싶다, 씁쓸한 음료랑 정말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매우 달아서. 아메리카노에는 진짜 강추예요.
와, 안 되겠다. 지금은 제가 커피를 잘 못 마셔서 우유를 한번 가져올게요. 진짜 우유랑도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 콩피르가 뭉쳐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랑 크림이랑 이렇게 다시 레이디스핑거를 같이 먹으면은 좀 낫거든요. 그리고 콩피르를 만든 다음에, 블루베리 콩피르를 만든 다음에 커스터드 크림이랑 섞었잖아요. 근데 콩피르를 만들 때 제가 좀 으깼어요. 그래서 나는 알갱이 씹히는 게 좋다 하면은 너무 안 으깨지지 마시고, 전 진짜 다 으깼거든요. 으깨서의 좋은 점은 이 크림에 잘 섞여요. 잘 섞이고 그 콩피르가 <clears throat> 으깬다고 해도 껍질도 있고 알갱이도 있기 때문에 씹히는 게 조금 있긴 해요. 그래서 크림을 먹어도 크림 안에서 블루베리를 찾는 재미도 있어요. 그냥 난 크림을 먹었는데 뭔가 블루베리가 씹히네? 그런 재미도 있고, 근데 그게 부드러운 크림이다 보니까 강하게 오는 것보다는 그냥 은은하게 오는 느낌이 있거든요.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콩피르를 만들 때 그 수분을 다 날려서 엄청 꾸덕꾸덕해졌잖아요. 그래서 식으면서 살짝 딱딱해졌는데, 그래가지고 너무 딱딱해서 걱정했거든요. 근데 막상 크림이랑 좀 다시 섞이다 보니까 딱딱함은 없고 오히려 그 씹히는 게 식감을 더해줘서 더 맛있게 느껴지고 더 재밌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올 한 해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내년에는 그 많은 일들이 좋은 일들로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모두 행복한 2025년 되세요.
그럼 저는 다시 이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원하시는 메뉴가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잘 먹었습니다. 또 오세요.